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신살론 비결, 이 공망 또한 신살에 해당이 되는데 이 공망장을 공부하는 내용 중에 식신공망이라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식신공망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해보시자고요. 어제는 비견겁재 공망이었고 오늘은 식신공망. 식신은 나의 인생 무대가 되는데 이 인생 무대, 그리고 식신은 수복을 상징하며 일간의 문창성에 해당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요. 그런데 그러한 식신이 공망이 되면 식신은 수, 복, 음식 이러한 부분이 되는데 내가 먹고 살고 나의 인생 무대 나타남이며 내가 먹고 살고 하는 그 의식주 성분을 만들어내는 성분이 식신이다. 즉 식상생재라고 그런다. 왜냐하면 내가 재물이 있어야 사람다운 사람 노릇을 하고 살게 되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처럼 나의 나타남이, 나의 인생 무대, 나의 포장지, 그러면은 나의 포장지는 뭘까요? 의복이다 그래요. 이 의복이고, 그리고 또한 나의 포장지는 또 뭘까요? 그것은 피부, 살갗, 이것에 해당이 됐다. 그런데 이 부분이 공망이 되었다면 이것은 상당히 물론 여러 가지가 다 치명적일 수도 있겠지만 남녀 식신이나 상관은 자신의 재능을 펼쳐내는 인생 무대가 되는데 일간이 차라면 인수는 기름에 해당하고 식상은 도로에 해당하며 또한 식상은 감정선, 이거 식상은 감정선이고 나를 표현하는 능력, 자신의 얼굴에 해당하며 자신의 성능력이다. 자, 나의 감정선. 감정선은 꽃이 아름답다, 예쁘다, 음식이 맛있다, 맛이 없다, 저 산이 높고 웅장하다, 크다, 저 차가 좋다, 저 여자는 예쁘다, 밉다, 향기롭다, 독하다, 해롭다 등등등 이러한 모든 것을 구별짓는 그것이 이 감정선이다. 그래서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아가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등등등 이러한 모든 것을 표현하는 나의 포장지이다. 그래서 나를 표현하는 능력이고, 나를 표현하는 능력이고 나의 포장지이기 때문에 이것이 얼굴이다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식상 이 자체가 기신으로 흉하면 덕지덕지 이리저리 요즘에는 뽀샵을 해서 뭐 기가 막히게 곰보도 갖다가 곰보 자국도 없애버리고 주름도 없애버리고 얼굴이 길면은 또 길지 않게 동글동글하게 만들고 이걸 다 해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면접 시험장에서 뽀샵하지 않는 이력서를 들고 올 것, 그리고 실물을 꼭 봐야 한다고 얘기를 한다. 그만큼 자기를 이 컴퓨터로 포토샵, 그것을 포샵이라 그러죠. 이거를 해서 다 변화를 시키기 때문에 실제 사진을 보고는 그 사람이 어떤지 알 수가 없다 그래요. 다 거짓말이다. 특히 상관이 발달한 사람의 여자 또는 남자도 해당이 되겠죠. 천간 상관이 투출되고 왕성한 여자, 그 여자의 사진은 전부 다 가짜다. 거의 100%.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감추는 카멜레온의 사기꾼의 성분이 상관 성분이다. 그 완벽하게 그 사진도 갖다 그렇게 합성을 해서 이러한 재주다. 물론 그것을 재주로 사용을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실제 자신의 얼굴이 미모일 수가 없다 그래요. 실제 모습을 본다면 이렇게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남자나 여자나 자신의 능력 이 자체 성능력이다. 식상은 성능력이 되는데 이 성능력이 공망이다. 특히 여자와 같은 경우 자궁이 공망이 되어버리면 비어있는 자궁이다. 이러한 경우 자궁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채워야 된다는 그 생각으로 엄청난 호색하는 두 남자, 세 남자 또는 뭐 네 남자까지도 그렇게 쌍쌍이 양다리 걸치고 그러한 인간들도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식상이 성능력이 되면은 이러한 형태, 남자 역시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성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좋겠고, 오히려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이 더 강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식신이 공망이라면 무사안일주의로 소극적인 성격이 되거나 무기무력하고 직업 변동이 많으며 개척, 분발, 추진력, 발전에 큰 뜻이 없게 된다. 반면에 기회나 가문에 재주가 있으며 능변, 말을 잘한다. 사기꾼의 언변이다 그래요. 아주 능숙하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공망이기 때문에 그렇다. 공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워야 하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눈 하나 꼼짝하지 않고 사기를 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요. 진짜 사기 잘 쳐요. 이게 상관성, 특히 상관이 공망 또는 상관이 유력한 상관, 힘과 능력이 기신으로 있는 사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사기를 친다. 거짓말을 한다. 하여간 말을 잘하는 능변으로 상당히 자기를 감추는 그것이 뛰어나다고 그래요. 그래서 교육, 의술, 예술, 복술 등 비영리의 성향을 띤 직업이나 종교계에 인연이 있으며 식신은 정재를 생하는 글자이니 아내의 모친이 무력하고 일사무성이거나 단명했는가를 살피게 되는데, 공망죄 젖을 먹고 자란 아내이므로 재물과 아내가 허약할 것을 이미 정해져 있다 그래요. 이렇게. 그러나 재성이 유기유력하다면 이처럼 통변하지 않으며 식신천간이 월지에서 사지, 절지, 묘지이고 이 부분 그 명식에서 사절묘라는 이 글자가 많이 나올 것이다. 이것은 사절묘에서 그러니까 사묘절이죠. 사묘절지 이 부분에 대한 통변이 다시 자세한 통변이 있을 것이니까 여기에서 대입을 하시라 그래요. 그래서 사지, 절지, 묘지 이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한 일주론의 통변이 신살에 포함이 된다 그래요. 다른 부분보다도 이 부분은 꼭 있게 된다. 그리고 양인이나 겁재, 이 부분, 그리고 록근, 이 부분에 대한 통변이 신살론에 포함이 된다 그래요. 혹은 백호살 동주이거나 무력하다면, 즉 다시 얘기해서 이 식신천간이 월지에 대입을 해서 사지, 절지, 묘지가 되거나 혹은 식신천간이 백호살에 동주했다면 이것은 그 크나큰 문제가 발생할 것을 상징한다 그래요. 그래서 조모나 처의 어머니의 흉사가 있었음을 뜻한다. 또한 여명의 경우 자식의 흉사 단명이 염려되며, 이것만이 아니다 그래요. 이 여명의 경우에서는 자궁이 이미 백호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궁에 칼을 대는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면 자궁암이나 무슨 자궁에 관련된 그걸로 인해서 피를 보고 칼을 대게 된다 그래요. 반드시 나타난다. 즉 식신이나 상관이 월지에 대입을 했을 때 사지, 절지, 묘지였을 때 또는 백호살에 동주하고 있었을 때, 그리고 백호살이 발동이 되었을 때, 그리고 사지와 절지와 묘지가 발동이 되었을 때, 이때 칼대는 수술수가 나타나게 되고 이 자식이 유산 낙태가 있게 되며 이 자식의 성장하다가 흉사단명할 수가 있다. 그래서 성능력이 공망이니 없는 것을 채우려는 심리로 호색 다음하거나 창부가 되거나 불감증이 될 수도 있으며, 여기에서는 불감증 성분은 다시 확인을 해야 된다. 어떠한, 즉 다시 얘기해서 불감증이 될 수 있는 이것은 예를 들어서 자월에 태어나서 금수 한냉한 사주라면 이 부분을 이렇게 통변할 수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을 때 산부인과 질환과 유방이나 자궁병에 염려가 있다. 만약 지지식신일지라도 공망으로 절지가 되었다면 여기에서 지지식신인데 월지에 대입을 하라 그랬죠. 꼭 월지에 대입을 한다. 이 월지에 대입을 해서 이 절지가 되었다면 진공인이 상기처럼 통변하게 된다. 여명의 식신공망은 아들 낳기 어려운 점과, 근데 딸은 낳을 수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자식의 신상 이변수가 있으며 유산 낙태로 한 자식 사망을 추리해 볼 수 있다. 즉 이제 이러한 경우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 여자가 정화가 있는데 정화가 두 개가 예를 들어서 있었다. 그러면 상관이죠. 그런데 이 정화 하나는 괜찮지만 또 다른 이 하나는 자기가 앉은 자리가 공망이었다. 뭐 예를 들어서 유로 왔는데 이 정화가 예를 들어서 공망이었다. 그러면 또 다른 하나는 있는 이 부분은 정미로 왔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것은 공망이 아니었다. 이러한 부분. 그래서 두 개의 정화라 해도 각기 다르다. 그러면 하나가 공망이었다. 그럼 공망이기 때문에 없어져야 할 그것이기 때문에 유산 낙태를 했다. 이렇게 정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한 자식은 낳을 수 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어떠한 지지를 깔고 앉는가, 이 부분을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공망은 유산 낙태, 틀림없이 유산 낙태가 있다. 공망에서는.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부분들이 무속인들이 굉장히 많이 써먹는다 그래요. 그냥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보자마자 오, 자식 유산 낙태했네. 낙태했던 자식 아기 신이 당신 몸에 붙어있네. 그 아기 신을 유로해주고 띄워주고 뭐 천도제를 지내줘야 되고 그러니까 구슬해야 되고 500만 원만 내세요. 이런 식이다 그래요. 여기에 당하면 한도 끝도 없다 그래요. 꼭 기억을 하시라 그래요. 그래서 여명의 식신공망은 아들 낳기가 어렵고 딸은 낳을 수가 있으며 자식의 신상 이변수가 있고 유산 낙태로 한 자식 사망을 추리해 볼 수가 있으며 혹 식신이 희신인데 공막이라면 복과 수명이 길지 않고 당주가 요절할 염려가 있으며 여명 또한 요절할 염려가 있다. 이 필자가 좀 솔직한 얘기가 참 이게 통변을 하면서 말하기가 어렵다고 그래요. 감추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 조금 명리의 지식이 있고 또는 무속인이고 그러면 이 몇 가지만 필자한테 배워가면 진짜 돈을 쓸어 담을 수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무속인 신점 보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나도 모르게 간간히 얘기가 톡톡 튀어나오는데 필자는 돈 버는 재주는 없어도 연구하는 재주만 뛰어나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필자가 이런 얘기를 하면 당신도 그렇게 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그래? 이렇게 말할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나 대접이 있고 밥그릇이 있고 종기가 있고 양념장 그릇이 있고 김치 그릇이 있고 모든 사람이 각자 타고난 그릇이 다르다. 그래서 그 그릇이 다르기 때문에 필자는 돈 버는 재주는 없다 그래요. 연구하는 이 부분뿐이다. 그래서 필자는 가난하다. 간간히 목구멍에 정말 풀칠하기도 어렵고 어떤 때는 그 쌀 20kg 한 푸대씩 사다 먹는 거, 이것도 돈이 없어서 쌀을 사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할 때가 있다고 그래요. 그 정도이다. 특히 이제 그 재인 투전하는 대운이기 때문에 재인 투전, 재성과 인수가 싸움을 하는 그러한 대운이기 때문에 이 고비를 내년이면 끝나는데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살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래요. 하여간 시주 식신이 공망이라면 무자식이거나 자녀를 양육하기 힘들다. 혹은 자식 신상 이변수도 있겠지만 자식이 고아와 같으니 부부 해로 또한 어려운 점을 상징하고, 혹은 부부 이별하여 보육원이나 양자를 보내거나 타국으로 보내거나 하는 일이 반드시 있다고 그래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유산하거나 자식이 병약 단명하고 요절할 염려가 있으며 가슴에 무덤 쓰는 자식이, 나보다 일찍 가는 자식이 있을 것을 상징한다 그래요. 하여간 흉액은 어떻게든 행운을 타고 찾아오며 식신공망이 희신일지라도 일사무성 빛 좋은 계살구로 만사불성이 될 수 있다. 식신은 재물의 근원이므로 재물이 적고 가난하다. 그래서 삶의 풍파가 많으므로 한이 많은 것이다. 그러나 이때 양일간은 식신이 중요하고 음일간은 상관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서 음일간은 식신이 잘못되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며 양일간은 식신이 더욱 중요하고 상관이 잘못되어도 피해가 적으며, 이와 반대로 음일간은 식신이 잘못되어도 피해가 적으며 상관이 잘못되었을 때 더욱 치명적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알기 위해서 천간론 비결을 반드시 참조를 하시라 그래요. 그래야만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게 된다 그래요. 자, 오늘은 식신공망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화이팅!